이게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반반 땅 따먹기 먹어야 되는, 이번 판은 운영해도 될 것 같은데, 운영 이거 여기 노란핑 그 트럭 먹어놓는 거 괜찮거든요. 이거 트럭까지 부담스러우면은 이거까지만 먹어놔도 되고, 바뀌는 거 이것도 아마 정직하게 이렇게 잡히면은 트럭 먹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넘어가세요 지금 바로. 이거 오른쪽 오토바이족들도 언제든지 마음 먹으면은 다리 지른다는 마음가짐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저 앞에 트럭까지 먹어놔도 괜찮고 뒤에보단 앞에가 낫겠죠? 일단은 요렇게 먹어주시고, 아직도 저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넘어갈 것도 생각해 놓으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이쪽으로 많이 치우쳤으면 그냥 저기 절벽 먹어도 되고, 이 집도 괜찮죠. 이 집이 따개비 다 보이니까. 다리 보고 있다 저 사람. 다리에 사람 있나 없나 본다. 이렇게 1평집 먹었고. 어? 장갑차 있는데? 장갑차 사운드 나는데? 아닌가? 그래도 이 서클 많이 했던 서클이거든요. 항상 어렵기는 한데, 이거 반대 나오면은 여기 하틴 나오면 두 가지 선택권이 항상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여기서 지키면은 운 좋으면 킬도 많이 하고 사람 많이 오니까, 운 나쁘면 양각 잡혀 죽고 약간 그런 곳입니다. 근데 만약에 총소리 한번 내면 저 1평집을 신경을 써야 돼요. 저 사람이 이제 제가 들어가는 거 막으려고 여기 절벽 라인까지 먹어버리면은 나중에 들어가기 껄끄럽기 때문에, 아직은 제 존재를 아무도 모르니까. 와, 이거 보세요. 이게 배신자기장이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이 집이 떡상이긴 하다. 이거 저 사람 온다. 슬슬 나오는데 안 쏠게요. 이거 안 쏘면 저 절벽에 있는 사람도 어? 사람 없네 하고 올 수도 있어요. 어? 저기 사람 없나 보네, 나도 넘어가야겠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내고. 장갑차 있는 거 맞았네. 아래 사운드. 아, 수영해서 갔네 저 사람. 수영해서 넘어갔어요 저 사람. 와, 이거 수영해서 가? 이거 소리 내면 아래에서 수류탄 들어오니까 저기도 하나. 저 사람 필요 없고, 어차피 저 사람 이 아래 지금 요 아래도 사람 있으니까 저기 또 들어와. 아니 여기 다 사이드야. 최대한 총소리 안 낼게요. 어? 저기 내려온다. 이거 앞으로 가야겠다. 이건 가야 돼 여러분들. 저기 내려오는 사람이 자리 잡을 데가 없어요. 그럼 제가 그 전에 여기까지 먹어놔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 수를 볼 수 있어요. 반대편한테 죽었나 보다. 안 내려오네. 최대한 안 쏠게요. 이거 다음 자기장 보고 움직여야 돼서 총소리 내면 안 돼요 이거. 와, 이러면 지금부터 합시다.
저 헤엄쳐 오는 거 잡을 때가 아니라 이건 집 밀어서 먹어야 돼. In circle을 해놔야 돼 이거. 안 그러면 조라래요. 이거 여기 먹으면 저 사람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건 장갑차가 저거 할 것 같은데? 장갑차 싸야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 하나가 돼야 됩니다. 이거 장갑차 엔딩이에요. 쏘시라고요 여러분들. 나이스. 위치파 끝. 저기 하나 여기 하나. 이겼다. 이거 침착하게 하면 이겨요. 수류탄 많아서 이길 수 있어요. 저기 안 걸릴 텐데. 저기까지 뛰려나? 나이스 치킨! 너무 깔끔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근데 이번 판 초반에 완전 존버 그거 해가지고 운영 나름 그 다리 잡는 운영 해가지고 이거 제가 보기에는 자기장 좀 빡센 자기장인데 굉장히 잘 풀었어요.
그래도 이거는 거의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제가 초반에 한 게 없어요. 초반에 뭐 커리 털고 여기 왔다가 서클 이렇게 나오는 거 제가 옛날에도 올린 서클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 항상 다리 먹는 게 되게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 장갑차 끌고 뭐 이렇게 장갑차 있으면은 여기 그 전에 여기 가로지른 것도 있었죠. 근데 이번 판은 약간 배신자기장이에요. 이거 이렇게 솔직히 여기가 많아서 여기 나올 확률이 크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서클이 이쪽으로 줍니다. 이러면은 솔직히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넘어가고 싶죠. 근데 이게 쉽게 넘어가는 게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저는 이 사람을 잡고 와, 이 사람이 마지막 사람이었네. 와, 수영했던 사람이 여기 결국엔 치코리타 하고 있다가 자기장 서클 떡상으로 여기 그냥 계속 숨어 있었구나. 이거 제가 안 쏜 이유 말씀드렸죠. 이거 굳이 쏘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 검문소에 사람 있다 하고 여기 아래에서 이분 입장에서 여기서 총소리 냈으면 여기서 수류탄 깔 수도 있고 그전에도 맞아봤어요. 그런 것 때문에 일단은 이 사람 잠그려고 하다가 넘어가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여기서 교전 나는 거 보고 이거는 이 사람이 만약에 여기까지가 자기장에 걸리면 이 사람이 여기도 자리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이렇게 걸려버리면은 자리 잡을 데가 없기 때문에 아래로 가거나 위로 트럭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뭐 여기 먹거나. 그러면 제가 여기서 총소리를 내버리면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내가 빨리 이 사람보다 트럭을 먹자, 그 생각으로 트럭까지 뛴 거고, 트럭 먹은 다음에 다음 서클 이렇게 나왔을 때 제가 이번에 생각한 거는 끝라인 사람들을 정리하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아까 전에 오토바이 한두 대 박았잖아요. 그 사람들은 자기장 떡상했으니까 웬만하면 살아있을 거란 말이에요. 뭐 죽었으면은 그 죽인 사람이 이 집을 또 먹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넘어오는 사람 이런 사람 지금 제가 가면서도 봤어요 여기서. 근데 신경 쓰지 않고 집 먹으면 잡아요. 이분 같은 경우 봤잖아요. 집 먹으면 잡아요. 집 먹으면. 집 먹어서 잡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애매하게 총소리 내서 나중에 이 엄폐 없는 곳을 뛰어간다고 생각하면은 조랄할 가능성이 크니까 이건 집에 붙어서 집사람이 있으면 이거 정리하고 내가 여기 먹고 이 사람 잡는다는 생각. 그렇게 해서 잘 들어와서 사람이 또 없었어요. 딱 요렇게 두 개 있었네. 여기서 저는 이미 여기서 생각했던 게 장갑차가 돌아다니는데 뭐 이런 애매한 위치에 숨어있는 사람은 못 쏜다고 쳐도 이제 막 이런 끝라인 자리 잡은 사람들은 어차피 뒷라인이 클리어면 이거 쏴야 되거든요. 이거 장갑차 엔딩이거든요. 만약에 장갑차 마지막까지 살아있었으면. 이거 보세요. 풀피잖아요. 풀피. 배를 싸서 제 쪽으로 안 오잖아요. 이거 제가 계속 쏘니까. 그리고 반대쪽으로 가고 여기서도 계속 쏘니까 이 사람이 이거 에너지 계속 조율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보세요. 에너지 달죠. 반피 되니까. 계속 오네. 이때도 이분이 쐈어야 돼. 이 6번 분이 이거 쏴야 돼요. 이거는 다 같이 좋자고 하는 얘긴데 나만 좋자고 하는 게 아니라. 근데 이거를 이상한 데다 박았고 이거 왜 안 쏴? 이걸 쏴야지. 너무 아쉽다. 근데 결국에는 터져서 죽어요. 이분이 쏩니다. 이분이 여기서 그냥 막 쏩니다. 그쵸 그쵸, 쏴야죠. 그렇죠. 터지고 와, 이분 영화 찍었고 삼생존인데 제가 총소리를 두 개 다 들었기 때문에 서클 떡상 치킨. 그래서 이제 뭐 이건 기다리면 되죠. 절대 빼꼼할 필요도 없고, 아까 전에 아니고 어제 이제 보셨다시피 이분 같은 경우는 반대 어딘가에 있다는 건 알고 있겠지만 볼 때가 많고 신경 쓸 때가 많아요. 정확히 어딘지 모르니까 괜히 애매하게 빼꼼하고 있다가 저 여기 숨어 있습니다 하고 이 사람한테 그럼 이 사람이 저기 숨어 있으니까 약간 동선을 연막을 이렇게 짜서 이렇게 가야지라는 그런 판단을 하게 만들어주지 말고 어차피 이건 무조건 와야 되니까 그냥 쭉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럴 때 이렇게 빼꼼하고 쏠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기다려주시면 되고, 이거 제가 딱 들어오는 타이밍, 그러니까 이분이 연막 치는 타이밍에는 이제 이거 자기장 들어오죠. 이때는 빼꼼해서 쏴도 돼요. 왜냐면 저 사람이 한 방이라도 맞으면 자기장에 잠기면 에너지가 많이 달죠. 무조건 당황합니다. 연막은 여기서 제가 한 대 맞춥니다. 여기서 그래서 한 대 맞추고, 그래서 이제 들어오는데 연막에서 보는 거 뻔히 알고 있고 수류탄 던지고 수류탄 하나 더 던지고, 그리고 수류탄이 3개인가 남아있었는데 아껴놔도 돼요. 뭐 이분이 엄폐를 만약에 먹으면 어차피 저는 안전한 엄폐고 이 사람은 생존해서 들어오니까 딱 숨는 곳 확인해서 확실하게 딱 수류탄 던지면은 무조건 이길 수 있으니까. 이분은 자리도 불리했고 연막을 잘 깠어도 들어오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수류탄도 많았어가지고. Nice play nice 치킨이었습니다.
I'm digging through the glove box.
아 제발 레드 존 제발.
I thought I had a map in here. The driver's door doesn't lock.
아 제발 제발
I bought the car my junior year. There's candy in my backpack.
제발. 아!
And you can pick our soundtrack. We're heading for the East Coast tonight. So pack your bags and hold on tight, 'cause we're taking.